하나님의 축복 여러분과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양옆 앞뒤로 반갑습니다. 인사를 할까요? 예, 반갑습니다. 어제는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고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아이 3명이 왔어요. 아이 3명이 와가지고 저금통을 만들었다고. 사실 위에 올라가가지고 유치부에서 저금통 만드는 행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사진을 띄웠네요. 귀엽지요? <laughs> 얘네들이 셋이 와가지고 저 저금통을 가져왔어요. 자기들이 만들었다 그러더라고요. 내가 좀 의심이 가더라고요. <laughs> 분명히 선생님의 손길이 조금 간 것 같은데 <laughs> 어쨌든 자기들이 만들었다고 목사님을 주면서 제가 올라가서 나도 이쁘다, 나도 이거 하나 갖고 싶다 그랬었거든요. 그랬더니 만들어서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막 얘기를 하면서 앞에 서 있는데 얼마나 이쁘고 얼마나 참 그래서 야, 사진 좀 찍자 니들 지금 이 모습 그대로 그랬더니 <laughs> 애들이 거기서 씩 웃어줘가지고 제가 사진 하나 찍었어요. 그래요. 애들이 참 목사님에게 뭐 자기들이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주는 게 아이들 모습에서 느끼는 게 즐거운 거예요. 즐거운 거예요. 그것을 받는 나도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 너무 즐거워요. 그 아이들을 보는 것만 해도 기뻐요. 그래서 그 순간 아이들하고 이런저런 얘기하다가 그 아이들이 줬으니까 서랍을 막 뒤져가지고 아꼈던 과자를 또 이렇게 꺼내서 <laughs> 주면서 이거 먹어라 했더니 막 신나가지고 받아가지고 나가더라고요. 아이들이 이런 모습 보면서 기뻐하고 애들은 주면서 기뻐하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기쁨을 느낄 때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기쁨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서 가득하고 또 생활 가운데 늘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시간도 상당히 좀 기뻐요. 왜냐하면 주일날에 설교하는 것이 여러분께 만나가지고 설교하는 것은 큰 은혜이고 큰 기쁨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여러분들도 즐거우세요? 아멘이 영. 즐거우세요? <laughs> 그래, 즐거웠으면 좋겠어요. 말씀이 즐겁고 찬양이 즐겁고 예배가 은혜가 되는 그런 삶이 되는 거. 성경은요, 이 기쁨이라는 단어를 두 가지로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헬라어로 보면 마소스가 있고요, 카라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마소스는요, 세상적인 기쁨을 얘기하는 것이고, 카라는 세상적인 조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내 안에 평안, 하나님이 계심으로 오는 기쁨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서 희락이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희락이 바로 카라를 뜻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우리 세상적인 즐거움이 있습니다. 뭔가 좋은 일이 생기면 즐겁고요. 뭔가 선물을 받으면 즐겁고요. 뭔가 치료되면 즐겁고요. 장사 잘 되면 즐겁고요. 뭐 이건 세상적인 마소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는 기쁨은요, 세상의 조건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기뻐하는 것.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늘 기뻐할 수 있다. 주님께서는요, 너희가 늘 기뻐하라. 명령을 하고 있어요. 기뻐하라라는 것은 카라를 얘기하는 것이에요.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무조건 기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세상에 힘든 일이 생겨도요, 카라가 있기 때문에 기쁠 수 있는 것이에요. 너무나 낙심하고 오해를 받아가지고 관계 문제 때문에 힘들더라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카라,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런 기쁨을 갖다가 또 두 가지의 의미로요, 조금 레벨을 나눠놓은 말씀이 있습니다. 로마서 5장 2절부터 3절의 말씀인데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여러분들 어떤 즐거움이 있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것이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은 여러분의 큰 기쁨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면서 기뻐하고요, 헌신하면서 기뻐하고요, 봉사하면서 구제하고 예물 드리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할렐루야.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렇게 가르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기뻐하는 것도 있지만 이 단계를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킨 기쁨이 있습니다. 바로 3절의 말씀인데요. 읽어보실래요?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할렐루야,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즐거워할 수 있는 성도가 되는 거. 아멘. 그러니까 우리 전자는 이룰 수가 있어요. 하나님 구원받았으니까 할렐루야 살아갈 수 있어요. 그러나 후자로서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서도 수없이 어려운 일들이 닥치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제가 이 말씀 전하고 이렇게 성도님들 딱 보면 이런 말씀을 전할 때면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다 느껴져요. 참 얘기를 좀 듣지 않습니까? 심방을 통해서 저 집사님이 이런 고통이 있었고, 저 권사님이 그렇고, 저 성도가 있고, 저 학생이 그렇고, 저 청년이 그렇고, 이런 말씀 들으면요, 그 어려운 환난 가운데서도요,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잘 이겨내가지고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함께 얘기해드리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주님이 내 안에 계신 이 카라의 기쁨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어려움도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런 기쁨이 하나님은요, 본문의 11절의 말씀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에게 이 부분을 갖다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그러니까 기쁨이 가득 차기를 원한다는 것이, 내가 이걸 어떻게 해볼까 하다가 제목을 갖다가, 그래서 제목을 갖다 이렇게 좀 어색하긴 하지만 제목을 뭐라고 하냐면 기뻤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렇게 한번 적어놨어요. 참 기뻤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받았기 때문에 즐거웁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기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늘 은혜 가운데 서고 늘 스마일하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늘 지나다니는 사람을 한번 보십시오. 버스에 탔을 때 사람들을 한번 보십시오. 전철에 탔을 때 사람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표정이 어떤지를 한번 보세요. 기쁨이 있습니까? 보면은요, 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아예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외모에서 느껴지는 그런 느낌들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가라의 기쁨이 없기 때문에. 가라의 기쁨이 있다면은요, 아무리 힘들고 낙심되더라도 즐겁고 생기 있고 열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있는데 그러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교회는요, 이 세상에 기쁨이 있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명령적인 속성이 좀 담겨져 있어요. 땅끝까지를 복음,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퍼져가지고 늘 웃음꽃이 만발하길 원하는 것이 교회의 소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늘 얘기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가는 곳은 잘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가정이 기뻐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는 학교라든지 여러분들 직장과 사업 정터가 여러분 때문에 즐거워야 되는 것이 하나님 우리들에게 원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저는 이 기쁨을 위해서 이 본문의 말씀, 어쩌면은요, 기쁨은요 여러 가지 모습에서 나타납니다. 뭐 기도하면서 기뻐할 수 있고 전도하면서 기뻐할 수 있고 사명적인 측면입니다. 오늘은요, 이 사명적인 측면에 세 가지를 갖다가 이 본문의 말씀에 따라서 어쩌면 이렇게 이 본문이 이렇게 이어졌으니까 이것에서 한번 사랑의 의미를 한번 찾아보자. 그래서 세 가지를 한번 찾아봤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서로 사랑하면 기쁘다는 거예요. 사랑하면 기쁘다는 거예요. 어저께 우리 드보라가 결혼을 했어요. 아주 여기서 이렇게 말씀 안에서 훈련도 잘 받고 또 이 큰나무교회 또 거기서 전도사로서 사역을 참 우리 박몽룡 목사님이 우리 드보라가 너무 열심히 참 열심히 일한다고 하면서 목사님 훈련 잘 시켜주셨나 봐요. 막 그럴 때마다 기분이 되게 좋아요. <laughs> 어쨌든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어저께 결혼식에 갔더니만요, 신랑이 입이 이렇게 올라왔어요. 신랑이 좋아요, 안 좋아요 지금요? 좋아요. 내가 보니까 좋아 죽으려고 그래야죠. 얼굴 표정이 아주 너무너무 참 목사님이신데요. 참 보니까 말씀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서 준비가 잘 돼 있는 목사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이렇게 이런저런 얘기 나누면서 내가 언뜻 그냥 같이 얘기하면서 목사님 좋지요? 그랬더니 좋아요 그러더라고요. 그 웃으면서 하는 말 속에 다 들어요. 두 번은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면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기뻐요. 기뻐요. 사랑하면은요, 이 자체가 사람을 기쁨으로 만들어가요.
본문의 12절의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사랑하는 이것이니라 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했어요. 왜? 우리들이 기쁨이 되길 원했기 때문에. 세상의 죄의 얽매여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에 이런 죄에서 자유함을 얻고 진정한 영적 자유함과 평안을 얻길 원했던 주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주님의 기쁨이 이 사랑을 통해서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내가 기쁨이다. 너희도 기뻐다. 시편 16장 11절에 보면요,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여러분들 하나님은요, 기쁨의 근원이 되신다는 거예요. 기쁨이 근원이 돼서 하나님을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있길 원하시는 속성적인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 안에서 은혜하고 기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 자유함에 감사하시고 은혜 가운데 서로 살아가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 안에서의 사랑하는 것은요, 여러분 희생적인 사랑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것에 진정한 기쁨이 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사역하다 보면 성도님들이 성도 한 명을, 어저께도 심방 가다 보니까 권사님하고 이렇게 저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는 목사님 성도 한 명을 갖다 챙겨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으로 세우는 게 쉽지 않은 분들이 있어요. 참 어려워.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 한 영혼을 갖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별의별 일들을 다 닥쳐요. 그래도요, 십자가를 지는 마음으로 늘 그래도 사랑하고 오해에도 사랑하고 묘해도 사랑하고 불평에도 사랑하고 그래도 사랑하고 끊임없이 가는 이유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오네시모라는 사람이 있어요. 예수님의 제자, 아니 바울의 제자가 됐는데 너무나 훌륭한 일꾼인데 이 사람이 보니까 옛날에 빌레몬의 노예였었던 것이에요. 도망친 사람이에요. 그래서 빌레몬에게 편지를 쓴 것이 오네시모 좀 용서해달라는 편지를 쓴 것이 빌레몬서입니다. 그 빌레몬서의 1장 7절에 뭐라고 써있냐면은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형제여, 성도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빌레몬에게 뭐라고 합니까? 너 때문에 내가 정말 기뻤다고 얘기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빌레몬은 제자입니다. 그럼 반대로 생각할 수 있겠죠. 빌레몬 때문에 바울이 기뻤다는 것은요, 그 전에 빌레몬이 바울 때문에 기뻤을까 안 기뻤을까요? 기뻤었다는 거예요. 빌레몬이 그 은혜를 받았던 기억이 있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들 기억은 주고받는 것이에요. 여러분들이 박창모 저를 만나가지고 우리 예수비전교회 목회하다 보면 성도님들이 아, 목사님 만나서 정말 기뻐요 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이런 얘기하면요, 목사는요 되게 기분 좋아요. 되게 기분 좋아요. 그거 갖고 물어봐요. 아, 그렇게 나 때문에 정말 기뻐요? 그럼 나도 뭐라고 얘기할 것 같아요? 성도 때문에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여러분들. 안 기쁜 줄 아시나 봐. 여러분들 기뻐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게 얼마나 기쁘고요. 함께 가족된 게 얼마나 기쁘고요. 여러분들 이런 기쁨은요, 상호간에 왔다 갔다 하는 거, 교제, 교통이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누가 한 사람 쪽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서로 간에 그렇게 품어주고 감싸줄 때 진정한 기쁨과 사랑의 의미가 나올 수 있다는 것이지요. 넌센스 퀴즈 한번 문제 내볼까요? 우리 학생들도 한번 맞춰봐. 어? 어휴, 갑자기 눈빛이 인제 반짝거리네, 애들이. 설교 들을 때 안 반짝거리게 퀴즈 내니까. 상품 없어. <laughs> 여러분들, 2 더하기 3, 5 빼기 3은 뭘까요? 5 빼기 3은? 초등학교 4학년짜리가 냈는데요. 5 빼기 3은 뭘까요? 예? 그래요? 5 빼기 3. 아, 그래서 이게 5 빼기 3 뭐가 담겨 있나? 뭐가 담겨져 있을까? 고민하고 5 빼기 3, 5 빼기 3, 5 빼기 3. 5 빼기 3을 한참 있다가요. 야, 진짜 못 맞히겠다, 야. 5 빼기 3이 뭐야? 그랬더니 이 애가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2요. <laughs> 얘들 왜 못 맞히냐? <laughs> 5 빼기 3은 뭐예요? 맞아요, 틀려요? <laughs> 맞아요. 아, 그런데 이 5 빼기 3은 2라는 의미 속에 담겨진 뜻이 있더라고요. 이해가 있는, 그러니까 5 빼기 3은 2라는 것은요, 오해를 타인의 입장에서 세 번만 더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 와, 야, 참 멋있지 않습니까? 오해를 타인의 입장에서 세 번만 생각하면 이해가 된다. 5 빼기 3은 2라는 아주 귀한 사랑의 의미가 담겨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얘기한 게 있어요. 2 더하기 2는 뭘까요? 이제는 눈치챘잖아요. 2 더하기 2는 뭐예요? 4. 왜 그러세요? <laughs> 2 더하기 2는 4예요. 쉽게 말하면 2 더하기 2는 사랑이 이해하고 또 이해하면 그것이 사랑이래요.
할렐루야. <laughs> 여러분들 그래요. 사랑하면은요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는 것이 될 수 있어요. 하나님 여러분들이 오해하지 않고 한 번 더 생각해가지고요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되고요. 이해하고 또 이해해가지고요 진정한 사랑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진정한 기쁨을 찾는 여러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는요, 좋은 친구를 만나면 기쁘다는 것이에요. 좋은 친구 만나면. 제가 안식월 기간에요 그 친구를 만났어요. 참 같이 친구들하고 이렇게 같이 어울린 적이 없는데 1박 2일 동안 친구 모임에 처음으로 갔어요. 친구들이 나를 얼마나 반겨주는지 처음으로 간 거니까 저는요. 이틀 동안 뭐 하루 가가지고 이렇게 잠을 자면서 애들하고 논 적은 없었거든요. 애들끼리 많이 있었어요, 동창들이. 근데 제가 목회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시간을 한 번도 가진 적이 없어요. 일단 제가 예배 중심적이고 뭐 교회 중심적이다 보니까 갈 수도 없었고요. 또 이 친구들이 1박 2일 하는데 이번만은 참석해라 뭐 그래가지고 이게 또 안식월 기간이니까는 또 시간도 되기도 하고 그래서 1박 2일 동안 친구들하고 휴가를 내가지고 같이 이틀 동안 놀았어. 얼마나 재밌었는지 몰라요. 애들이 또 목사라고요. 친구 중에 집사가 거기 있어가지고요. 우리 목사님 오신다고 이거 얼마나 또 막 음식도 준비하고 아주 갔더니만 저는 게 못만 갔어요. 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좀 가져가지고 돈이라도 내야 되겠다 그랬더니 돈도 내지 마. 목사님 뭔 돈이 있어. 나 있어. 있다 그랬는데도 안 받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거기 있는 거 내가 비용을 갖다가 거기 장소 비용을 갖다 몰래 계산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애들하고 같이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서 너무너무 이틀 동안 재밌었어요. 친구 만나면 재밌어요? 안 재밌어요? 재밌어요. 근데 친구들하고 얘기하다 보니까는요, 한 친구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친구들이 만날 땐 즐겁지만요, 서로 관계가 끊어질 때는 안 좋아지는 거예요. 요즘 뭐 얘기하면서 야, 그 친구 하나가 지금 다단계 해가지고 서로 야, 그거 해가지고 원수가 됐대. 그 누구 누구 막 하면서 막 그런 얘기할 때 좀 마음이 짠한 거예요. 그렇게 절친이었고 그렇게 친했었는데 한번 물질 문제가 터지니까 어떻게 돼요? 원수가 돼서 안 만나는 사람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맞소스적인 입장이죠. 세상적인 사랑은요, 세상적인 기쁨은요, 좋을 땐 좋아요, 친구같이. 그러나 안 좋으면 어느 순간에 다 원수가 돼버리는 것이 세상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 카라적인 의미는요, 여러분 세상의 환경적인 조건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님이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원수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이 있을 때 진정한 기쁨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본문에 여러분들 13절 말씀 14절 읽어보실래요? 시작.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사랑의 의미를 설명하면서 여러분들 친구를 위해서 내 목숨을 내놓는다면 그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여러분들 은혜예요, 아니네요? 하나님이 이런 은혜가 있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스데반 집사가 왜 돌에 맞아 죽었습니까? 유대 백성들을 사랑하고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 영혼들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형제들을 사랑하고 아꼈기 때문에 복음 증거하면서 돌에 맞으면서도 저들이 아직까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같이 이런 말을 하고 돌에 맞아 죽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사랑하기 때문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저 오래전이죠. 저희 대천에 적지 않고 밑에서요. 거기서 전도사님이 아이들 데리고 수련회 갔다가 애가 빠져 죽을 뻔했는데, 애가 아니라 다른 저기 애가 빠졌는데 전도사님이 들어가서 그 아이를 구하고 두 명가 구하고 전도사님이 죽음을 당하죠. 살신성이 일어난 것이죠. 정말 귀해요, 안 귀해요? 귀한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가 이 얘기를 하고 나서 나중에 본인이 그런 삶의 실천을 보였어요. 십자가에 대속해서 죽으시면서 아무 죄도 없으신 분이 단지 우리를 사랑한다는 이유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그것이 진정한 친구라고 얘기한다는 것이에요. 저는 주의 교회 안에 이런 친구 같은 관계가 있기를 원하십니다. 사랑의 친구의 관계가 되는 거. 여러분들 그냥 형식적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뭔가 조건을 줬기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사랑할 수 있는 성도가 되는 거예요. 저는 교회 안에 이런 교제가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서로 간에 진정한 친구가 되어주세요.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는 마음에서 접근할 수 있는 이 사랑의 의미를 갖고 있는 친구의 모습. 여러분들 15절의 말씀을 읽어보실래요? 시작. 이제부터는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아니하리니 종은 주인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라. 너희를 친구라 하였느니 내가 내 아버지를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음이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친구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들에게 내가 너의 친구가 되고 너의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은혜 가운데 채워지는 역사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채워져서 또 다른 친구들에게 줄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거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들 시편 133편 1절의 말씀 읽어보시리라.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지요. 할렐루야. 성도 안에서 이렇게 교제하고 막 얘기 나누고 하는 모습을 보면요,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아주. 제가 그래서 2부 예배 끝나고 식사 시간을 갖다가 꼭 이거는 빼지 말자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서로 교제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부 예배 드리시는 분들이 이제 위에 식사를 잘 못하시고 가니까 그게 좀 아쉬워요. 이따가 오세요. 할렐루야. 오셔가지고 위에서 이게 성도님들이 줄 서서 잡수야 되고 불편해서 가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성도가 늘어나니까 그러는데, 여러분들 위해서 식사하는 것이요, 이게 예배 한 부분입니다. 함께 식사하면서 얘기도 나누고 교제도 하고, 되도록이면요 혼자 앉아 계신 분들에게 가가지고 이렇게 얘기도 나누고 말도 건네는 모습이 되는 거, 서로 교제하는 것은 큰 은혜이고요. 이런 친구 관계가 되길 교회가 주님이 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예수비전교회가 이런 아름다운 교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세 번째 이야기합니다. 따라합시다. 시작. 열매 맺는 삶의 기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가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는요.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좋지요. 그러나 가을은 참 괜히 그냥 좋아요. 왜냐하면은 이 풍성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늘 가을철 되면요, 꼭 이렇게 가고 싶은 곳이 있어요. 그러니까 장터들 다니는 거 있잖아요. 장터를 다니면요, 물건 사려고 다니는 것보다는요, 제가 감을 좋아합니다. 감을 좋아하는데 이 감 이렇게 막 쌓아놓은 것들 있잖아요. 막 그냥 그 장터마다 감을 이렇게 쌓아놓고 파는 모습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냥 거기다가 과일들이 제일 풍성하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보는 것이 즐거워요. 먹거리도 많고, 여러분들 열매를 본다는 거, 농부가 계속 그냥 1년 동안 그렇게 애쓰게 수고하고 노력해가지고 가을철에 수확할 때 즐거워요, 안 즐거워요?